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은 출애굽기 9장의 말씀입니다. 제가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릴 텐데요. 가능하신 분들께서는 합독하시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바로에게로 가서 히브리 사람의 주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다 하고 나의 백성을 보내어라. 그들이 나에게 예배를 드리게 하여라. 네가 그들을 보내기를 거절하고 계속 그들을 붙잡아둔다면 주의 손이 들에 있는 너희의 집짐승들 곧 말과 나귀와 낙타와 소와 양떼를 쳐서 심히 무서운 병이 들게 할 것이다. 그러나 주는 이스라엘 사람의 집짐승과 이집트 사람의 집짐승을 구별할 것이니 이스라엘 자손의 것은 하나도 죽지 않게 할 것이다 하여라. 주님께서 때를 정하시고서 나 주가 내일 이 땅에서 이 일을 하겠다 하고 말씀하셨다. 이튿날 주님께서 이 일을 하시니 이집트 사람의 집짐승은 모두 죽었는데 이스라엘 자손의 집짐승은 한 마리도 죽지 않았다. 바로는 사람을 보내서 이스라엘 사람의 집짐승이 한 마리도 죽지 않은 것을 확인하였다. 그러나 바로는 여전히 고집을 부리고 그 백성을 보내지 않았다. 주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화덕에 있는 그 으름을 두 손에 가득히 움켜쥐어라. 그리고 모세가 그것을 바로 앞에서 공중에 뿌려라. 그것이 이집트 온 땅의 먼지 위에서 먼지가 되어 사람과 집짐승에게 악성 종기를 일으킬 것이다. 그래서 그들은 화덕에 그 으름을 모아 가지고 가서 바로 앞에 섰다. 모세가 그것을 공중에 뿌리니 그것이 사람과 짐승에게 붙어서 악성 종기를 일으켰다. 마술사들도 종기 때문에 모세 앞에 나서지 못하였다. 모든 이집트 사람과 마술사들에게 종기가 생긴 것이다. 그러나 주님께서 바로가 여전히 고집을 부리게 하셨으므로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바로가 그들의 말을 듣지 않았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바로 앞에 나서서 이렇게 말하여라. 히브리 사람의 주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다. 나의 백성을 보내어라. 그들이 나에게 예배드리게 하여라. 이번에는 내가 나의 온갖 재앙을 너와 너희 신하들과 백성에게 내려서 온 세상에 나와 같은 신이 없다는 것을 너에게 알리겠다. 내가 팔을 뻗어서 무서운 질병으로 너와 너의 백성을 쳤다면 너는 이미 세상에서 사라졌을 것이다. 너에게 나의 능력을 보여주어 온 세상에게 나의 이름을 널리 알리려고 내가 너를 남겨두었다. 그런데 너는 아직도 교만한 마음을 버리지 못하고 나의 백성을 내보내지 않는다. 그러므로 내일 이맘때에 내가 매우 큰 우박을 퍼부을 것이니 그처럼 큰 우박은 이집트의 나라가 생긴 때로부터 이제까지 한 번도 내린 적이 없다. 그러니 이제 너는 사람을 보내어 너의 집 짐승과 들에 있는 모든 것을 안전한 곳으로 대피시켜라. 집 안으로 들어가지 않고 들에 남아있는 사람이나 짐승은 모두 쏟아지는 우박에 맞아 죽을 것이다. 바로의 신하들 가운데서 주님의 말씀을 두려워한 사람들은 자기의 종들과 집짐승들을 집 안으로 피하게 하였다. 그러나 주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않는 사람은 자기의 종과 집짐승을 그들의 그대로 내버려 두었다. 그때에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네가 하늘로 팔을 내밀면 우박이 온 이집트 땅에 그리고 이집트 땅에 있는 사람들과 짐승과 들의 모든 풀 위에 쏟아질 것이다. 모세가 하늘로 그 지팡이를 내미니 주님께서 천둥 소리를 나게 하시고 우박을 내리셨다. 벼락이 땅에 떨어졌다. 주님께서 이집트 땅 위에 우박을 퍼부으신 것이다. 우박이 쏟아져 내리면서 번갯불도 함께 번쩍거렸다. 이와 같이 큰 우박은 이집트의 나라가 선 뒤로부터 이집트 온 땅에 한 번도 내린 적이 없다. 이집트 온 땅에서 우박이 사람이나 짐승이나 할 것 없이 들에 있는 모든 것을 쳤다. 우박이 들의 모든 풀을 치고 들의 모든 나무를 부러뜨렸다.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이 사는 고센 땅에는 우박이 내리지 않았다. 바로가 사람을 보내서 모세와 아론을 불러들였다. 그리고 그들에게 말하였다. 이번에는 내가 죄를 지었다. 주께서 옳으셨고 나와 백성이 옳지 못하였다. 너는 주께 기도하여 하나님이 나게 하신 이 천둥 소리와 하나님이 내리신 이 우박을 그치게 하여다오. 내가 너희를 보내겠다. 너희는 더 이상 여기에 머물지 않아도 괜찮다. 모세가 그에게 말하였다. 내가 이 성을 나가는 대로 나의 손을 들어서 주님께 빌겠습니다. 그러면 천둥 소리가 그치고 우박이 더 이상 내리지 않을 것입니다. 이것은 온 세상이 우리 주님의 것임을 임금님께 가르치려는 것입니다. 그래도 임금님과 임금님의 신하들이 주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리라는 것을 나는 알고 있습니다. 이때에 이미 보리는 이삭이 나오고 삼은 꽃이 피어 있으므로 삼과 보리가 모두 피해를 입었다. 그러나 밀과 쌀보리는 이삭이 팰 때가 아니었으므로 피해를 입지 않았다. 모세는 바로 앞을 떠나서 성 바깥으로 나갔다. 그가 주님께 손을 들어 기도하니 천둥 소리와 우박이 그치고 땅에는 비가 더 내리지는 않았다. 그러나 바로는 비와 우박과 천둥 소리가 그친 것을 보고서도 다시 죄를 지었다. 그와 그의 신하들이 또 고집을 부렸다. 주님께서 모세를 시켜 말씀하신 대로 바로는 고집을 부리며 이스라엘 자손을 내보내지 않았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네, 참 감사합니다. 오늘 사순절 13째 날입니다. 주님 안에 사순절 묵상 함께하고 계시거니와 사순절 기간 동안에 주님의 십자가를 더욱 바라보고 이 사순절을 마친 이후에도 더욱더 주님과의 교제가 깊어지는 저와 여러분들, 성도 모든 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자, 어제까지 우리가 네 번째 재앙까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첫 번째로 물이 피로 변하는 재앙을 통하여서 냉정할 정도로 등을 돌리는 무관심한 바로를 보았는데요. 그를 통하여 목적은 하나였습니다. 바로를 통해 나의 영적인 무관심함을 돌아보는 것이었어요. 이후에 개구리와 이와 파리 재앙을 통하여 하나님이 아니라 재앙만 바라보았던 바로를 통해 우리는 재앙을 바라볼 것 아니라 재앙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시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은요, 다섯 번째부터 일곱 번째 재앙인 집짐승의 죽음과 악성 종기와 그리고 더할 수 없이 커다란 벼락을 동반한 우박의 재앙입니다. 다섯 번째 재앙부터는요, 오늘 본문의 다섯 번째 재앙부터는요, 그 재앙의 차원이 달라집니다. 이제는 생명이 직접적으로 상하는 재앙이 임하기 시작해요. 다섯 번째 재앙은 이집트 집짐승의 병과 죽음이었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이집트의 모든 가축들이 심각한 병에 들거나 떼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그러나 바로는 여전히 마음을 완고하게 먹어서 완악해서 마음을 고쳐먹지를 않습니다. 가축이 죽어도 마음이 고쳐지지를 않자 다음 재앙이 찾아옵니다. 그 다음 여섯 번째 재앙은요, 이집트 사람들의 몸에 직접 고통을 당하는 악성 종기였습니다. 독종이라고도 번역된 이 극심한 고통에도요, 바로의 마음은 여전히 완악합니다. 그로 인하여서 일곱 번째 재앙인 벼락을 동반한 커다란 우박이었습니다. 이로 인하여 애굽 전역이 마치 미사일을 맞은 땅처럼 폐허가 될 뿐만이 아니라 사람들과 짐승들이 죽거나 다칩니다. 이집트 전역이요, 망할 뻔한 위기를 맞게 된 겁니다. 이로 말미암아 바로의 마음이요, 잠시 동안 뒤바뀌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죄를 고백하기도 하지만 우박과 벼락이 그치자 다시 마음을 완악하게 하는 것이 오늘 본문입니다. 오늘 말씀에 이 바로의 완악함, 곧 딱딱하게 굳어진 이 완고한 마음을 통하여서요, 나의 마음을 돌아보는 그러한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본문 속에 이 무서운 재앙 속에서도 털끝 하나 상하지 않는 이들이 있었어요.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과 그들이 머무는 땅인 고센 땅에 머무는 자들이었죠.
하나님은 이 재앙 속에서도 분명히 살 길을 내고 계셨습니다. 우박의 재앙 속에서도요, 집으로 피하라 하시고 그렇게 피한 자들에게는 주님이 살게 하셨죠. 우박의 재앙이 내려질 때를 보실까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9절인데요. 그러니 이제 너는 사람을 보내어 너의 집짐승과 들에 있는 모든 것을 안전한 곳으로 대피시켜라. 집 안으로 들어가지 않고 들에 남아있는 사람이나 짐승은 모두 쏟아지는 우박에 맞아 죽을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살 길을 내셨고 그 살 길로 피하라고 큰 소리로 알리셨습니다. 주님은 이 말씀을 모세를 통하여 바로의 궁정에서 하게 하셨는데요. 바로에게 알리셨고 모든 이들에게, 애굽 사람 모든 이들에게 다 알리신 겁니다. 그래서 말씀을 듣고 살 길로 피하여 목숨을 부지한 바로의 신하들이 있었던 거죠. 20절 볼까요? 바로의 신하들 가운데서 주님의 말씀을 두려워한 사람들은 뭐라고요? 주님의 말씀을 듣고요, 두려워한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자기의 종들과 집짐승들을 집안으로 피하게 하였다. 시간이 흘러서 훗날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여러 민족들이 함께 따라 나섰다고 써 있습니다. 출애굽기 12장 38절에 그 밖에도 다른 여러 민족들이 많이 그들을 따라 나섰고 양과 소 등 수많은 집짐승 떼가 그들을 따랐다. 우박으로 인해서 집짐승이 모두 죽게 되었는데 수많은 집짐승 떼와 다른 여러 민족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함께 따라 나서서 출애굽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처럼 10가지 재앙을 지나면서 애굽 사람들 중에 하나님을 따르기 시작한 자들이 구원의 길로 인도함 받은 거예요. 그들은 애굽 사람들이었지만 집짐승을 보호받았습니다. 그리고 우박으로부터 벼락으로부터 보호받았어요. 마침내 홍해의 재앙으로부터, 홍해의 역사로부터 보호받아 구원의 길로 들어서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살 길을 내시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요, 완악하게 마음을 고쳐먹지 않는 자들이 바로와 그의 측근들이었습니다. 말씀은 그들을 향하여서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않는 자들이었다. 21절 상반절인데요. 그러나 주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않는 사람은, 완악해진 바로와 그의 몇몇 신하들은요, 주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않는 자들이었어요. 그들이 어떻게 행동합니까? 21절 하반절에 자기의 종과 집짐승을 들에 그대로 내버려 두었다.
바로와 백성들이 그대로 내버려 둔 것은요, 그들의 자기 몸과 집짐승뿐만이 아닙니다. 자신의 마음마저 그냥 내버려 둔 거예요. 그런데요, 이 문제가 비단 바로의 문제이겠나 하는 마음이 듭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의 말씀이 수없이 들려지고 보여집니다. 설교 단위에서뿐만이 아니라 가장 중요한 성경책을 통하여서 또한 걸어가면서 나의 마음속의 자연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수없이 들려집니다. 그러나 우리가 얼마나 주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않는 사람은처럼 살아가는지요. 그러나 얼마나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듣고도 내 마음과 내 삶과 나의 행실을 그대로 내버려 두었다로 사는지요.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돌아보고 점검하고 돌이켜야 하겠습니다. 본문에 하나님께서는 바로와 애굽 사람들에게 재앙만 내리신 것이 아닙니다. 재앙 속에서도 살 길을 내시고요, 그 살 길로 인도함 받으라 큰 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바로와 그 측근들은 자기 마음을 완고하게 내버려 두므로 말씀을 듣기만 하고 마음에 두지 않았어요. 귀로만 듣고 눈으로만 보고 심지어는 수없는 재앙을 보면서도 마음에 주님을 묵상하지 않은 겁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대로 내버려 둔 거예요. 내 삶을 돌이킬 생각하지 않고 내 마음 돌이킬 생각하지 않고 그대로 내버려 둔 겁니다. 살 길을 내시는 하나님께서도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도 스스로 마음을 내버려 두는 자를 하나님도 어쩌실 수가 없는 것입니다. 로마서 1장 28절에 이같이 말합니다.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바로가 이랬던 거예요. 그리고 바로의 측근들이 이랬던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내버려 두사라고 하셨는데요. 자기 마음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도 그냥 내버려 두는 사람, 하나님도 어쩔 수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도 내버려 두사의 역사를 일으키시는 거예요. 이 일이 바로에게 벌어진 겁니다. 하지만 이 마음이 바로의 마음뿐만이 아닌 거죠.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 말씀 듣고요, 곧장 돌이켜서 내 마음을 내버려 두지 않고 삶을 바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사랑하여라, 용서하여라, 낮아져라, 화해하여라, 한몸 되어라, 원수까지도 사랑하여라.
주님의 이 말씀을 듣고 우리는 얼마나 반응하고 계십니까? 정직하여라. 빛 가운데 교제하여라. 나의 모든 것을 주님만 바라보아라 하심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말씀에 얼마나 반응하고 있습니까? 혹시 그 말씀을 내 마음에 두지 않아서 내 마음을 그냥 내버려두고 내 삶을 그냥 내버려두는 영역이 있지는 않으십니까? 방금 읽었던 로마서 1장 28절에 뒤이어 29절 이하에 이렇게 기록됩니다. 사람들은 온갖 불의와 악행과 탐욕과 악의로 가득 차 있으며 시기와 살의와 분쟁과 시기와 적의로 가득 차 있으며 수군거리는 자요, 중상하는 자요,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요, 불손한 자요, 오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꾸미는 모략꾼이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신의가 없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입니다. 그들은 이와 같은 일을 하는 자들을 죽어야 마땅하다는 하나님의 공정한 법도를 알면서도 자기들만 이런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일을 저지르는 사람을 두둔하기까지 합니다. 우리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않고 내버려 두게 되면 너무나도 무서운 것입니다. 불의와 악행, 탐욕과 악의, 시기와 살인, 분쟁과 시기, 적의, 수군거림, 중상, 하나님을 미워함, 이러한 추악한 것들로 꽉 차게 되어지는 겁니다. 심지어는 이러한 것들을 남들에게도 권면하는 자가 되어지는 거예요. 우리 마음을 내버려두는 일이 이토록 무서운 일인 겁니다. 마치 잘 가꾼 정원에요, 잡초 한 포기가 났는데 그것을 가만 내버려두면 삽시간에 정원 전체가 잡초 천지로 변해버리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깨진 유리창이라는 이론이 있습니다. 미국 사회심리학자 제임스 윌슨과 조지 켈링이 게재한 이론이었는데요. 건물에 요만한 구멍, 창문에 요만한 깨진 구멍 하나만 나면 얼마 지나지 않아 그 구멍을 수리하지 않고 창문을 수리하지 않으면 그 건물 전체가 폐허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저 깨진 구멍 하나 내버려 두었는데 그로 말미암아 건물이 폐허가 되고 그 타운이 우범지역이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왜냐하면 깨진 창문을 하루 이틀 내버려 둘 때 도둑이나 강도들이 이것을 보고 그 건물이 관리가 안 되는 건물이구나 라는 생각을 깨닫게 되고 그 건물 전체가 우범지역이 된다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건물만이 아닙니다. 우리 마음도 깨진 창문 그대로 내버려두면 이같이 완악한 마음이 되어지는 거예요. 저 또한 제 마음이라는 창문을 완악하게 내버려둠으로 제 삶을 망쳤던 사람입니다.
음란이라는 돌이 제 마음 창문에 구멍을 냈습니다. 혈기라는 돌이 제 마음 창문에 구멍을 냈습니다. 마침내 제 마음이 마귀 소굴이 되어지고 죄악의 소굴이 되어져 버렸습니다. 그로 인하여서 마주한 제 삶은요, 재앙과 같은 삶이었습니다. 신학교 시절에 신학생이면서도 불구하고 내 은밀한 죄 그대로, 내 혈기 그대로 내버려두고 살았습니다. 신학생이 말씀이 얼마나 많이 들려졌겠어요. 매 수업마다 성서통독, 구약개론, 신약개론, 매 순간마다 말씀을 듣고 배우면서도 마음에 말씀을 두지 않으니 마음을 그대로 내버려두는 완악한 자가 된 겁니다. 그러니 신학교 시절 제 삶은 엉망진창이었습니다. 학사 경고를 받을 만큼 방황했어요. 너무나 방황했어요. 그러면서도 교만하게 목을 뻣뻣이 들고 다니면서 제 마음을 내버려뒀습니다. 결혼 후에서 집안에서도 말 못할 죄인처럼 살았습니다. 그러면서도 사역지에서는 아무렇지도 않은 듯 내 마음을 방치하고 살았어요. 그 결국이 마음의 질병과 몸의 질병을 비롯한 재앙과 같은 수준의 삶을 살게 되어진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성경을 통해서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가정과 동역자와 설교를 통하여 말씀해 주십니다. 내게로 들어오라. 그리하면 살리라. 그러나 저도 바로와 같이 완악한 마음으로 좀처럼 움직이질 않았던 겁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꼭 재앙을 만나야만, 죽을 순간이 되어야만, 망할 순간이 되어야만 돌이키겠습니까? 재앙을 만나기 전에 돌이키는 것이 오히려 지혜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세요. 내 안으로 들어오라. 살 길로 인도함 받으라. 집 안으로 피하라. 하지만 한 번 주님 안으로 들어가는 것, 이것으로 만족하면 안 되겠습니다. 살 길로 인도하시는 주님 안으로 들어가 주님 안에 거하고 주님을 누려야 합니다. 바로도요, 잠깐 돌이키는 것처럼 보였어요. 재앙을 마주치자, 우박을 마주치자 잠깐 돌이키는 것처럼 보였지만 그는 우박을 비롯한 천재지변이 그쳐지자 또다시 마음을 완악하게 먹습니다. 34절에 그러나 바로는 비와 우박과 천둥소리가 그친 것을 보고도 다시 죄를 지었다. 그와 그의 신하들이 또 고집을 부렸다. 이것이요, 완악한 사람의 본성이에요. 어제 회개했다가도 조금만 숨 쉴 수 있게 되면 금세 죄로 다시 돌아가요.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주님을 바라보시자, 24시간 주님을 바라보시자 말씀드리면서요, 매일마다 예수동행 일기를 통하여 나를 점검하고 빛 가운데 교제하시자, 날마다 나는 죽노라 주님 앞에 고백하십시다 말씀드리는 겁니다. 저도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을 만났어요. 그렇게 재앙 같은 삶 살다가, 그렇게 완고하고 완악하게 살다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인격적으로 만나고 돌이켰어요. 그런데 저는 그동안 그 하나님을 만난 그 순간에 아주 잠깐 며칠 동안 혈기 상관없이, 음란 상관없이 정말 거룩한 삶이 제게 찾아온 줄 알았어요. 죄의 유혹이 다 사라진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점차 시간이 지나가자 죄의 유혹은 여전했고 제 본능도 제 본성도 그대로 살아있었음을 깨닫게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저를 인격적으로 만나주실 때 마치 갓 태어난 아기에게 부모님이 눈을 떼지 않고 돌봐주어야 하듯이 주님이 저를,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거듭나지 얼마 되지 않은 저를 정말 온 힘 다해 돌봐주고 계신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시간이 조금씩 지나고 믿음이 자라나니 죄의 유혹에 노출이 되어지고 제가 주님을 바라보기를 저 또한 힘써야 하는 상태가 되어진 겁니다. 그러다가 번번이 마치 걸음마를 걷다가 넘어지는 아이처럼 넘어지고 쓰러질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마다 하나님은 저를 버리지 않으시고 다시 한번 일으키시고 격려하여 주셨는데요. 그때 다시 돌이키고 점검하며 붙잡게 된 것이 예수님과 동행하는 일이었어요. 내가 죄 가운데 다시 넘어질 때 다시 한번 내가 주님을 바라보리라 하면서 말씀을 펼쳐 읽고 예수동행 일기를 썼습니다. 내가 다시 한번 은밀한 죄에 넘어질 때 나 다시 주님만 바라볼 거야 마음먹게 하여 주셔서 말씀 앞에 나의 죄를 고백하고 예수동행 일기로 주님 앞에 빛 가운데 교제하였습니다. 그렇게 그렇게 날마다 예수동행 일기를 놓치지 않고 쓰게 된 것입니다. 저도 그전에는요, 예수동행 일기 잘 안 썼어요.
일주일에 3번, 2번, 4번 그저 의무감으로 쓸 때 많았어요. 하지만 제가 이전으로 돌아가는 것만 같은 마음이 드니까, 제가 다시 완악한 바로의 모습으로 돌아가는 것처럼 보여지니까, 그 두려움과 무서움을 아니까 주님과 동행하는 이 일을 놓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주님과 동행하는 이 일이 기쁨인 걸 깨닫게 된 거예요. 날마다 내가 살 길이라고 여기고 간절한 심정으로 이 일기를 붙잡고 주님을 바라보게 되니까 주님과 교제가 더 깊어졌음을 고백합니다. 예수동행 일기가 그것의 목적이, 일기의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를 통하여서 내가 오늘 말씀 받은 것을 마음에 두지 않고가 아니라 마음에 새기고, 그리고 내버려 두고가 아니라 그대로 살아내는 훌륭한 도구가 되어진 것이죠. 그래서 예수동행 일기를 통하여서 주님을 바라보게 되어지는 참 좋은 통로를 삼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본성이요, 바로처럼 다를 바 없이 완악합니다. 그러나 그 본성은 이제 죽었어요. 이제 우리는 예수로 삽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같이 말한 것이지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입니다. 또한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내 완악한 마음으로 돌아갈 순간들이 수없이 찾아옵니다. 그래서 또다시 나도 달린 예수님의 십자가를 우리가 날마다 24시간 바라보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같이 말한 겁니다. 고린도전서 15장 31절에 나는 날마다 죽노라. 제게 있어 제 마음을 완악하게 내버려두고 돌아가려는 것에 대하여 아주 좋은 통로가 된 것이 예수동행 일기였어요. 이를 쓰면서 제 초점이 주님께로 맞춰지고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였더라의 삶에서 말씀을 마음에 두었더라. 그래서 말씀이 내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았더라. 깨진 유리창처럼 방치하는 삶에서 내 마음이 완전히 말씀으로 수리되었더라. 의 마음으로 바뀌어졌습니다. 그리고 예수동행 일기를 통하여서 주님을 바라보게 되면서 내 마음이, 내 삶이 그대로 내버려 두었더라가 아니라 정말 주님만 바라보았더라. 내버려 두지 않고 하루하루마다 주님께 고쳐먹고 돌이켰더라의 삶으로 뒤바뀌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살아갈 때 나의 완악한 마음을 완전히 버리십시다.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않았던 마음, 마음을 그대로 내버려 두었던 마음 완전히 처분하십시다. 이제는 정말 말씀을 마음에 두고 상기하여 묵상하며 내 삶을 그대로 내버려 두지 않고 하루의 끝에 주님, 나 내버려 두지 않겠습니다. 나 돌이키겠어요. 나 일어나겠습니다. 예 삶으로 뒤바뀌어지시는 하루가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